안녕하세요. 쿠돈 TV의 패션인입니다. 국내 옷 잘 입는 연예인 1탄에 이어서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저번 편에는 송민호, 이승훈, 피오, 이동희, 배정남, 류준열, 주우재님을 알아봤는데요. 1탄을 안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 띄워놓을 테니까 영상 시청해주시기 바랄게요. 그럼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뉴이스트 101 황민현. 황민현님은 사복 센스가 정말 좋기로 유명하시죠. 항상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입으세요. 코트와 셔츠를 자주 입으시기도 하는데 코디를 정말 댄디하게 잘하시네요. 캐주얼한 옷도 많이 입으시는데 남친 짤로도 유명하시더라고요. 패션을 전체적으로 매치를 잘하세요. 마른 체형이신데 예쁜 마른 체형이신 것 같아요. 기럭지가 어우. 남주혁. 역시 모델 출신이라서 비율이 정말 좋으시죠. 사실 뭘 입어도 예쁘실 텐데 불공평하게 패션 감각까지 좋으세요. 남친룩으로도 유명하신데요. 캐주얼한 옷부터 댄디하고 세련된 옷까지 모두 다 잘 어울리세요. 최근엔 디올 패션쇼에서 블루 컬러 톤으로 수트를 입으셨는데 이건 정말 기럭지만으로 소화 못하는 패션이네요. EXO 카이. 피지컬이 정말... 형님 운동하지 마십시오. 옷핏이 정말 대박입니다. 깔끔한 기본템을 잘 매치해서 입으세요. 구찌 글로벌 ambassador이기도 하시죠. 래퍼분들이 구찌를 굉장히 힙하게 매치를 많이 하시죠. 그런데 카이님은 힙한 느낌 말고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코디를 하세요. 수트도 너무 예쁘게 잘 입으시는데 구찌 좋아하시는 남성분들 카이님 패션 참고하시길 바래요. 세븐틴 디에잇. 화려한 패션으로 유명하세요. 컬러풀한 아이템들을 매치를 정말 잘하시죠. 캐주얼하고 독특한 옷을 잘 코디하세요. 패션관이 되게 뚜렷한 느낌이신데요. 보통 남성분들은 액세서리를 잘 활용 못하시기도 하는데 디에잇님은 되게 블링 블링하게 잘 매치하세요. 청바지에 그림까지 그려서 입기도 하셨어요. 스트리트한 힙한 패션을 참고해보세요. 기리보이. 옷 잘 입으시는 래퍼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리보이님 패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기리보이님 옷방 보셨나요? 정말 부럽더군요. 편한 거 잘 들어가는 바지, 안 묶어도 되는 신발을 사랑한다고 하십니다. 상표가 크게 있는 옷은 빨리 질려서 안 좋아하신다고 하세요. 극혐하신다고. 주렁주렁 뭔가 달린 옷도 엄청 싫어하신대요. 그래서 오프화이트 싫어하신대요. 사지 말라고. 깔맞춤도 원래 안 좋아한다고 하세요. 아, 올블랙 빼고요. 올블랙은 되게 자주 입으세요. 빈지노. 빈지노님 옷 잘 입으시는 건 유명했죠. 예전엔 칼하트 모델도 하시고. 그 후로 칼하트 윕이 엄청 사랑을 받게 됐었죠. 사실상 칼하트는 빈지노가 한국에서 대중화를 시켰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. 편안한 스트리트 캐주얼 룩을 엄청 잘 소화하시죠. 옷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. 곧 유튜브도 만들 거라고 인스타 라이브도 하셨는데 패션 컨텐츠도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1탄, 2탄에 걸쳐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옷 잘 입는 남자 연예인분들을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다른 남자 연예인분들 계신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Hey, I got a confession. Been losing all momentum. Just because it's easy, well, that don't make it better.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.